팔, 구, 사 개월 동안 어, 저기 뭐냐, 오전 저기 몇 시지? 아홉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그렇게 영업하고 있습니다. 아까 흙바닥, 그 나뭇가지 같은 거 많이 떨어져 있어요. 여기 흙바닥 보면은 이 전부 다 나뭇가지 아니에요. 나뭇가지 이런 거. 그렇죠? 나뭇가지 아니에요. 이거 나뭇가지지 뭐예요 그러면. 그죠? 어, 나쁘진 않네요. 근데 아까 흙바닥 이랬는데 그럼 누가 그럼 나뭇가지가 많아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그렇죠.
그거는 우리
어, 벌레가 많아요. 이쪽 지나가다가 벌레가 내 귀로 들어갈 뻔했어. 근데 우리 생각해보면 아무것도 아닌 일에 굉장히 큰 반응을 일으킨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무것도 아닌 일에 어, 스스로 혼자서 막 스트레스 받고 아무것도 아닌 일인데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혼자 다 하는 게요.
그래서 뭐 내일 저녁에
근심 걱정이라는 걱정은 자기가 다 하는 게요. 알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잘 살 길은 뭐냐? 그래서 오니 오니 뭘 것 같아요? 자, 잘 살기 위해서는 오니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 된다. 아유, 감사해. 아이고, 고마워. 살아줘 있어서 고맙고, 아유, 어젯밤에 자고 일어나서 네가 아프지 않아서 너무 고맙다. 이렇게 숨 쉴 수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에겐 정말 기적이야. 그래서 우리 앞으로도 잘 지내보자. 그렇게 어, 자기 자신에게도 한 번씩 이야기를 해주셔야 돼요. 너무 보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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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든 보험이든 뭐든 자기가 좋아하는 뭔가 자기가 생각하는 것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생각하는 게 뭐, 뭐겠어요? 생각하는 거.
나도
그런 꿈과 간절히 바라는 것들, 목표, 계획 이런 것들을 너무 자신만의 기준으로만 얘기를 하는 건 좋지 않아요. 사람은 다 생각이 다르고 자기가 간절한 것도 다 틀립니다. 그래서 자기가 간절하고 원하고 바라고 어, 했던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실현시켜 나가는 것이 우리 최고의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만족할 줄 알고 감사한 마음으로 감사하다고 말할 줄 알고 그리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랑을 느끼고 사랑을 하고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정말 어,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들. 와, 이렇게 좋을 수가 있나? 너무너무 행복하네요.
자, 숲속길 한번 보세요. 음. 이렇게 맨발도 맨발이지만 이렇게 발이 조금 아프신 분들이 양말 신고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넘어지셨다니 괜찮으세요? 아이고, 김태균 넘어지셨어요? 오늘 계단에서 넘어지셔서 멍들어 버렸어요. 아이고, 조심하셔야지. 큰일 날 뻔했네. 하마터면, 그죠? 음. 다리에 멍만 들어서 참 다행이다. 운이, 나는 운이 좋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운이 나빴으면 다른 데 큰일 날 뻔했잖아요. 다른 데 머리라도 다쳤으면, 뭐 다리라도 부러졌으면 어떡할게요. 너무 잘못 짚어가지고. 그래서 항상 우리가 어, 넘어지더라도 어, 또 어, 일어서면 되는 것이고, 어, 넘어지더라도 내가 다친 부위가 그렇게 크지 않다면, 아, 정말 나는 행운아야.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잖아. 어, 누군가는 똑같이 넘어졌는데 머리가 다쳐가지고, 아이고, 아직 아예, 아예 온몸을 쓸 수가 없는 식물인, 식물인간 생, 상태가 돼버린다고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또 어떤 분들은 똑같이 넘어졌는데 어디 발이 부러진 거야. 발이 부러지든 팔이 부러지든. 그러면 어때요? 그러면 또 기부스 해야겠죠? 그럼 얼마나 불편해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똑같이 계단을 내려와도 다치지 않고 잘 차근차근 내려오고, 올라갈 때도 잘 올라가고, 그렇게 해서 어, 굉장히 안정감 있는 그런 생활을 한다. 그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